안녕하세요. 스포츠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3월 25일 공개된 NBA 조합pick 결과입니다. 6.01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잠시 광고 시청하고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바로 분석 영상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40초 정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조합pick 및 주력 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sbe.com 링크 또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하여 S클래스 방에 참여하세요. 매일 신뢰도 높은 분석과 픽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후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2025년 3월 28일에 펼쳐지는 NBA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애틀란타 호크스와 마이애미 히트의 맞대결이 첫 번째 경기입니다. 동부 컨퍼런스 플레이인 진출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승부가 될 텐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애틀란타는 현재 35승 37패를 기록하며 동부 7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플레이인 토너먼트에서 보다 유리한 시드를 확보하기 위해선 이번 경기에서 승리가 필수적인데요. 하지만 지난 경기에서 휴스턴 로켓츠를 상대로 121대 114로 패배하며 3연승 행진을 마감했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 25점 차까지 뒤지면서 어려운 경기를 펼쳤지만 후반에 끈질기게 따라붙으며 끝까지 승부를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현재 애틀란타의 핵심은 트레이 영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19득점 12어시스트를 기록하며 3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달성했죠. 현재 리그 최대 어시스트 기록을 유지 중이며 득점력도 꾸준히 뽐내고 있는 트레이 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이어슨 데니얼스가 수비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리그 스틸 1위 기록을 세우며 수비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공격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낼지가 관건이겠네요. 애틀란타는 이번 경기 트레이 영을 중심으로 한 빠른 공격 전개가 핵심 전략인데요. 이 팀은 속공과 업템포 게임을 즐기며 공격 시간을 짧게 가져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트레이 영의 pick and roll 운영 능력이 중요한데요. 트레이 영이 클린트 카펠라와의 2대2 플레이를 활용하여 득점을 만들거나 코너에 있는 슈터들에게 오픈 찬스를 제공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것입니다. 또한 애틀란타는 외곽슛 의존도가 높은 팀인데요. 디존테 머레이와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3점 슛에서 큰 역할을 하며 경기 초반부터 이들의 슛 감각이 살아난다면 마이애미 수비를 넓히면서 공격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비가 애틀란타의 약점인데요. 특히 페인트 존 수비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 마이애미의 뱀 아데바요 같은 인사이드 플레이어를 막아내는 것이 가장 큰 숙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트레이 영이 수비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 만큼 마이애미는 트레이 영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높겠죠. 마이애미 히트는 현재 31승 41패로 동부 11호 플레이인 진출을 위해 사력을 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10연패의 늪에 빠지며 큰 위기를 맞았지만 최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상대로 112대 86으로 완파하며 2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특히 수비력이 살아나면서 상대를 시즌 최저 득점으로 묶은 점이 고무적인 점입니다. 현재 마이애미는 타일러 히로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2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팀의 확실한 득점 옵션으로 자리 잡고 있죠. 여기에 뱀 아데바요가 수비와 공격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27득점을 기록하며 수비에서도 상대를 꽁꽁 묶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강력한 수비력이 트레이 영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견제할지가 승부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애미는 이번 경기 최근 경기에서 수비력이 살아나면서 다시 흐름을 찾고 있는데요. 특히 뱀 아데바요가 상대 에이스들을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있고 경기 운영에서도 굉장히 짜임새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마이애미의 가장 큰 전략은 하프코트 공격에서 효율성을 높이는 것인데요. 애틀란타의 약한 페인트 존 수비를 고려하였을 때 뱀 아데바요의 골밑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하는 장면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타일러 히로의 개인 돌파와 미드레인지 점퍼가 애틀란타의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옵션이 될 텐데요. 수비적으로는 애틀란타의 트랜지션 속도를 늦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애틀란타가 공격을 빠르게 가져가게 되면 수비가 정돈되기도 전에 실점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인데요. 이를 막기 위하여 마이애미는 공격 리바운드를 포기하고 수비 전환을 빠르게 가져가는 전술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마이애미가 이기기 위해서는 페인트 존 공략을 극대화하고 타일러 히로의 득점력을 활용하며 애틀란타의 속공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수비 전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틀란타의 외곽슛을 압박하는 수비력, 이 네 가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텐데요. 이 경기의 핵심은 애틀란타가 빠른 공격을 유지하면서 마이애미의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아니면 마이애미가 수비를 바탕으로 애틀란타의 속도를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하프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애틀란타가 공격적으로 앞서 있지만 마이애미의 수비가 이를 얼마나 제어할지가 관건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애틀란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10,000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인디애나 페이서스와 워싱턴 위저즈의 맞대결입니다. 인디애나는 최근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지난 경기에서 극적인 패배를 당하며 분위기가 다소 흔들렸는데요. 반면 워싱턴은 필라델피아를 잡아내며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에서 승자는 누가 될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탔지만 지난 경기에서 LA 레이커스에게 120대 119로 아쉽게 패배했는데요. 경기 막판 르브론 제임스의 극적인 tip-in이 나오면서 완벽한 homestand를 마무리하지 못했죠. 하지만 벤치 멤버들의 활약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베네딕트 매튜린은 최근 6경기 중 4경기에서 22점 이상을 기록하며 팀의 중요한 득점 옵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인디애나의 이번 경기 주요 선수 한번 살펴볼 텐데요. 베네딕트 매서린은 벤치에서 출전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은 스타터급입니다. LA 레이커스를 상대로 23점을 넣으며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줬고 최근 6경기 중 4경기에서 22점 이상을 기록했는데요. 공격력이 중요한 경기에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인디애나는 올 시즌 평균 116.6득점으로 리그 8위에 위치한 공격력이 좋은 팀입니다. 특히 트랜지션 상황에서 빠른 패스워크를 통하여 손쉽게 득점을 만들어내는 것이 강점인데요. 할리버튼이 이끄는 속공 전개는 워싱턴의 수비 조직력을 흔들기에 충분합니다. 할리버튼이 빠른 패스를 뿌려주면 마일스 터너의 스크린 활용, 매서린과 네이스미스의 코너 3점, 그리고 토팽의 컷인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벤치 멤버들의 득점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매서린이 23점을 넣었고 최근 경기에서 벤치 득점 비중이 상당히 높았죠. 벤치에서 얼마나 좋은 에너지를 보여주느냐가 이번 경기에서도 인디애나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119대 114 승리를 거두며 5연패에서 탈출했는데요. 조던 풀, 알렉스 사르, 저스틴 샴페니아가 모두 4개의 3점슛을 성공시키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죠. 특히 샴파니에는 18점 10리바운드로 이번 시즌 네 번째 더블더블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의 문제는 수비력인데요. 시즌 평균 실점이 120점에 육박할 정도로 수비가 불안하기 때문에 인디애나의 빠른 공격을 얼마나 잘 막아낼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의 주요 선수 한번 살펴볼 텐데요. 조던 풀은 올 시즌 기복이 심하지만 인디애나와의 지난 맞대결에서 42점을 폭발시키며 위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워싱턴의 공격이 조던 풀에게 달려있는 만큼 그가 어느 정도의 득점을 해주느냐가 경기 흐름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은 이번 시즌 리그 하위권의 득점력을 기록 중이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3점 슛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필라델피아전에서는 3점슛 15개를 성공시키며 119점을 올렸죠. 특히 조던 풀, 알렉스 사르, 저스틴 샴페니아가 좋은 외곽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던 풀은 최근 경기에서 적극적으로 볼 핸들링을 맡으며 팀의 주 공격 옵션 역할을 수행 중인데요. 조던 풀의 돌파 이후 킥 아웃 패스가 워싱턴의 3점슛 성공률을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이 우위를 점하려면 단순한 아이솔레이션보다는 pick and roll과 볼 흐름을 살려야 하는데요. 풀과 사르가 2대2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인디애나의 수비 로테이션을 흔들고 코너에서 찬스를 노리는 것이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모두 이번 경기 외곽 득점이 중요한 팀이지만 골밑 득점 싸움도 승부를 가를 중요한 요소인데요. 인디애나는 마일스 터너를 중심으로 페인트 존에서 안정적인 득점을 올릴 수 있는 팀이고 워싱턴도 사르와 샴페니아가 골밑에서 꾸준히 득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워싱턴은 수비적으로 페인트 존에서의 약점이 있는데요. 수비 로테이션이 느슨한 경우가 많고 인디애나처럼 빠른 팀을 상대로 수비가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죠. 따라서 인디애나는 적극적으로 페인트 존 공략을 시도하며 득점을 쌓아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인디애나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인데요. 워싱턴은 지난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인디애나의 공격력과 벤치의 깊이를 감안하며 원정 경기에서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조던 풀이 폭발적인 득점을 기록할 경우 경기가 예상보다 치열해질 수도 있는데요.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 S클래스 방에서 확인해주세요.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10,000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LA 레이커스와 시카고 불스의 맞대결입니다. 최근 분위기가 뜨거운 시카고가 다시 한번 레이커스를 잡고 상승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르브론 제임스가 이끄는 레이커스가 복수에 성공할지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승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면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카고는 현재 32승 40패를 기록하며 동부 컨퍼런스 9위에 올라 있습니다. 최근 원정 6연전에서 4승 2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탔고 마지막 경기에서는 무려 8승 2패를 기록하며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상승세의 중심에는 바로 코비 화이트가 있습니다.
코비 화이트는 최근 3경기에서 각각 35점, 36점, 37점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마이클 조던 이후 시카고 선수로는 처음으로 2주 연속 2주의 선수에 선정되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조시 기디도 지난 레이커스와의 경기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NBA 역사상 5번째 쿼드러플 더블에 가까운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현재 시카고는 마이애미 히트와의 9위 10위 싸움에서 한 발 앞서 있는 상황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를 가져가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자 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비 화이트는 최근 10경기 평균 30.6득점을 기록하며 시카고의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미드레인지 점퍼와 3점슛 성공률이 급상승하며 팀의 에이스로 완전히 자리잡았죠. 이번 경기에서도 레이커스의 수비를 흔드는 키 플레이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카고는 최근 코비 화이트의 폭발적인 활약 덕분에 눈에 띄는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화이트는 최근 10경기에서 평균 30.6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화이트의 공격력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카고는 화이트의 외곽 슈팅과 빠른 트랜지션 공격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빠른 공수 전환으로 레이커스의 수비가 정비되지 않은 상황을 만들고 화이트의 3점슛과 미드레인지 점퍼를 이용하여 레이커스를 압박할 계획인데요. 또한 조시 기디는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며 공격의 리듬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기디의 탁월한 패싱 능력은 시카고 공격에 큰 도움이 되며 불스가 공격을 전개할 때 기디가 중간에서 경기를 풀어나가게 될 것인데요. 수비면에서는 시카고가 레이커스의 빠른 역습을 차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레이커스의 전방위적인 공격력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강한 외곽 수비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야 하는데요. 불스는 이번 경기에서 르브론 제임스를 포함한 레이커스의 주요 공격수들을 집중적으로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이트와 기디의 공격적인 역할을 잘 활용하면서도 시카고는 수비에서 집중력을 높여야 할 텐데요. 속공과 빠른 패스 플레이로 레이커스를 압박하는 것이 시카고 승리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LA 레이커스는 현재 44승 28패로 서부 컨퍼런스 4위를 기록 중인데요. 최근 3연패를 당하며 흔들렸지만 지난 인디애나 페이서스전에서 120대 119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르브론 제임스는 경기 종료 직전 루카 돈치치의 슛을 tip-in으로 마무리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비록 경기 내내 슈팅 감각이 좋지는 않았지만 클러치 순간에 강한 면모를 다시 한번 증명했죠. 현재 레이커스는 멤피스와 공동 4위이며 덴버와 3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다시 패배할 경우 순위 경쟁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어 강한 집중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르브론은 이번 시즌 평균 25.2득점, 7.3 리바운드, 7.9 어시스트를 기록 중인데요. 비록 지난 경기에서 야투 감각이 저조했지만 결정적인 순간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시카고의 상승세를 막기 위해 적극적인 공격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레이커스는 여전히 팀의 핵심인 르브론 제임스가 중심이 되어 경기를 이끌고 있는데요. 제임스는 최근 몇 경기에서 중요한 순간마다 결정적인 활약을 펼쳤고 여전히 팀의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레이커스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제임스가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과 수비에서 리더 역할을 해야 하는데요. 특히 제임스는 수비에서 상대의 중요한 선수를 견제하는 한편 공격에서는 경기를 조율하며 팀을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레이커스는 빠른 역습과 트랜지션 게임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 점을 활용하는 것이 승리의 중요한 요소인데요. 불스가 빠른 공격 전개와 외곽 슈팅을 선호하는 만큼 레이커스는 강한 수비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야 합니다. 특히 시카고의 코비 화이트가 최근 뜨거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화이트와 기디를 견제하는 것이 필수적일 텐데요. 레이커스는 높은 효율의 3점슛과 빠른 공수 전환으로 시카고를 압박하는 전략을 취해야 합니다. 특히 시카고가 불리한 상황에서 리바운드 싸움에서 승리하며 빠른 공격으로 점수 차이를 벌릴 수 있다면 레이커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벤치에서 나오는 선수들의 득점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레이커스는 제임스를 포함한 주전 선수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벤치 득점이 보탬이 된다면 더욱 유리한 경기를 펼칠 수 있는 레이커스입니다. 시카고는 최근 상승세가 강하고 코비 화이트의 기세가 매우 좋은데요. 특히 지난 경기에서 레이커스를 크게 이긴 경험이 있어 자신감을 갖고 나설 것입니다. 하지만 레이커스도 지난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에 S클래스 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3월 28일에 펼쳐지는 NBA 주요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10,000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